자, 백사십구 페이지 문제 삼 번에 이 번까지 했었고 삼 번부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삼 번에 삼 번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이엑스를 t라 치환해서, 자, 미분하면 마이너스 이, x 미분했으니까 dx, t 미분했으니까 dt. 따라서 dx 대신에 마이너스 이분의 일 dt를 대입하시면 되겠죠. 따라서 integral e의 t제곱 dx 대신에 마이너스 이분의 일 dt. 자, 적분하면 e의 t, 적분해도 e의 t다, 그지? 더하기 c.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e의 t 대신에 다시 대입해야 되겠죠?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c. 자, 사 번. 괄호 안에 있는 삼 엑스 빼기 사분의 파이가 복잡하니까 삼 엑스 빼기 사분의 파이를 t라고 치환합니다. 미분하면 삼 디엑스는 dt로 바뀌고, 따라서 dx는 삼분의 일 dt. 대입하시면 integral 코사인 t의 삼분의 일 dt로 바뀌었습니다. 적분하시면 sin t 더하기 c가 되고, sin의 t 대신에 다시 집어넣으면 되겠죠. 삼 엑스 빼기 사분의 파이를 대입하면 정답 되겠습니다. 자, 다음 백오십 페이지 갈게요. 아, 밑에 안 했네. 백사십구 쪽 밑에 치환적분을 이용해서 지금 integral 에프엑스분의 에프프라임엑스의 dx 얘를 적분하세요 하면, 우리가 앞에서 공식을 외웠단 말이야. 무슨 공식이냐면 ln 에프엑스를 미분하면 에프엑스분의 에프프라임엑스다. 어, 따라서 얘를 적분하면 역과정이니까 ln 에프엑스 더하기 c다. 바로 공식이 이렇게 나와야 됩니다. 바로 바로 아시겠죠? 바로 나와야지. 따라서 뭐, 적, 뭐, 미, 어, 증명하라 하면은 똑같잖아요. 에프엑스를 t라고 치환하면 에프프라임티의, 어, 에프프라임엑스지. 양변 미분하면 에프프라임엑스 디엑스가 dt로 바뀐다, 그지? 따라서 분자에 있는 얘를 t라 하면 분자에 있는 에프프라임엑스와 dx가 dt로 바뀌고, 따라서 얘는 ln t 더하기 일이죠. t 대신에 대입하면 ln 에프엑스 더하기 c. 자, 따라서 분모를 미분한 게 분자에 있을 때는 ln 절대값 에프엑스 더하기 c, 얘를 꼭 좀 알아주세요. 기억하고 계셔야 됩니다.
됐죠? 기억하세요. 에프엑스분의 에프프라임엑스를 적분하면 ln fx 더하기 c다. 다음 페이지 위에 나와 있습니다. 자, 기억하시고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일 번. 어? 분모도 미지수, 분자도 미지수야. 그런데 분모를 미분하면 이엑스잖아. 분모 미분하면 이엑스인데 이엑스가 여기 이가 생략되어 있다, 이가 곱해져 있으면 앞에다가 이분의 일 곱해주면 되지. 따라서 정답은 이분의 일 ln 에프엑스니까 x제곱 더하기 일 더하기 c 바로 하시면 됩니다. 자, 특별히 또 탄젠트입니다. 탄젠트 적분은, 탄젠트는 뭐분의 뭐니까? 코사인분의 사인이니까 분모 미분하면 뭔데? 분모 미분은 코사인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이잖아. 마이너스 붙였으니까 앞에 마이너스 붙여주고, 따라서 분모 미분한 게 분자에 있으니까 마이너스 있고 ln fx 코사인 x 더하기 c 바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사 번 분수함수네. 분모를 미분하니까 이엑스 더하기 이네. 이엑스 더하기 이네. 그럼 여기다가 분모, 분자에 이를 곱해주고 이분의 일 곱해주면 되죠. 따라서 얘는 이분의 일 ln 절대값하고 x제곱 이엑스 더하기 이 더하기 c 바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바로바로. 알겠죠? 자, 이 번도 마찬가지. integral 이 삼 엑스제곱 더하기 일에 삼 엑스제곱입니다. 삼 엑스제곱 이의 삼 엑스제곱 분모를 미분하니까 이의 세제곱 x 미분, 미분하면 뭐 되니? 삼이 앞에 나오고 이의 삼 엑스제곱이네. 없던 삼이 곱해졌으니까 앞에 삼분의 일 곱해주고, 따라서 얘는 삼분의 일 ln 절대값 fx 분모 이의 세제곱 x 더하기 이 더하기 c 이렇게. 자, 충분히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오케이, 삼 번 볼게요. 자, 삼 번 보시면 얘는요. 어, 뭐를 치환할까? 뭐를 치환할까? 여기 x분의 일이 있네. ln 삼 엑스죠. 오케이. 그럼 ln 삼 엑스를 치환할까? ln 삼 엑스를 t라 치환하면 미분하면 뭐 되니? 삼 엑스분의 에프엑스분의 에프프라임엑스니까 삼 엑스분의 삼 dx dt 이렇게 되겠죠. 따라서 x분의 일 dx가 dt로 바뀌네. x분의 일 dx가 dt로 바뀝니다. 다시 적으면 integral t분의 일 dt로 바뀌죠. ln t 더하기 c고, ln t 대신에 다시 ln 삼 엑스를 대입하면 정답 되겠네요. 삼 번이었습니다. 자, 그 다음 사 번 보시면 코탄젠트는 뭐의 역수입니까? 코, 탄젠트 역수니까 탄젠트가 코사인분의 사인이니까 코탄젠트는 사인분의 코사인이 되겠습니다. 자, 사인 미분하면 코사인 x 되죠. 따라서 얘는 바로 그냥 ln sin x 더하기 c 바로 할 수 있겠죠. 자, 넘어갈게요. 백오십일 페이지 정적분입니다. 치환적분의 정적분. 자, 중요한 거는 같이 해볼게요. 문제 보면서 하면 됩니다. 사 번에 일 번 integral 이에서 삼까지 이에 이엑스 빼기 일 디엑스를 적분하라고 했어. 그럼 복잡하니까 치환할 거야. 뭐를? 이엑스 빼기 일을 t라고 치환했어. 그러면 이때 변역 이하고 삼은 x에 대한 변역이니까 t로 변수가 바뀌면 t에 대한 범위로 바뀌어야 되겠죠. 무슨 말 알겠지? 그러면 x가 이니까 이 대입하면 t는 뭐부터? t에, x에 이 대입하세요. 그럼 t는 삼부터 x에 삼 대입하면 육 빼기 일이니까 어디? 오까지. t의 범위는 삼에서 오까지야. 이렇게 해서 양변 미분하면 이 디엑스가 디티가 되고, 다시 쓰면 얘는 뭐 됩니까? 이제 integral 삼에서 오까지 이거 이의 t dx 대신에 이분의 일 dt. 정적분이니까 이제 문제가 바뀌었어요. 삼에서 오까지 적분만 해주시면 됩니다. 이의 t 적분하면 이의 t 그대로 삼에서 오까지. 오 대입하면 이의 오제곱 빼기 이의 세제곱. 정답이죠. 자, 이 번 보겠습니다. 이 번도 어, 사인과 코사인이 곱해져 있네. 뭐를 치환할 거야? 코사인을 t라 치환하면, 자, 변역이 또 바뀝니다. x가 지금 삼분의 파이, 아래 끝이면 삼분의 파이, 코사인 삼분의 파이, 코사인 육십 도니까 이분의 일. 그 다음에 이분의 파이 대입하면 코사인 이분의 파이는 영입니다. 이 순서 바뀌면 안 돼요. 미분하면 마이너스 sin x dx가 dt죠. 그러면 sin x dx는 마이너스 일 dt니까 다시 적으면 integral 마이너스 끄집어내고 어디서 어디까지야? 이분의 일부터 영까지 이렇게 적어야 돼요. 코사인을 t라 했으니까 t제곱 곱하기 dt. 근데 얘들아, 아래끝 윗끝을 바꾸면 앞에 부호가 마이너스, 그럼 이 마이너스가 안에 들어가면 영하고 이분의 일 이런 식으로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적분하면 삼분의 일 t 세제곱 영에서 일까지 맞아요? 아, 이분의 일이지. 자, 삼분의 일 곱하기 이분의 일의 세제곱이니까 팔분의 일 곱하면 이십사분의 일이 정답 되겠습니다. 다음 페이지. 자, 오 번 보겠습니다. 정적분 계산하세요. 역시 뭐 하면 될까? 치환하면 되겠죠. 뭘 치환할래요? 오 번에 일 번. 어, x제곱 더하기 오를 t라고 치환할게. 그럼 영 대입하면 오부터 t는 이 대입하면 구까지죠. 오케이. 미분하면 이엑스 디엑스가 dt. 그럼 x dx는 이분의 일 dt. 다시 적으면 integral 오에서 구까지 x dx, x dx가 dt로 바뀌었으니까 이분의 일 루트 t dt 이렇게 되겠죠. 자, 이건 t의 몇 제곱? t의 이분의 일 제곱, t의 이분의 일 제곱 더하기 일하면 이분의 삼, 역수 취하면 삼분의 이, t의 이분의 삼에 오에서 구까지. 맞죠? 산수가 틀린 거 없지? 잠깐만 볼게요. 어, 뭐 틀린 거 없네. 자, 대입할게. 자, 이, 이 약분되고 남은 거 마이너스 삼분의 일에 구 대입하면 삼의 제곱이잖아. 그럼 삼의 세제곱이니까 이십칠 빼기 루트 오의 세제곱이니까 오 루트 오 이렇게 되겠네. 맞죠? 따라서 약분하면 마이너스 구 맞지? 어... 어디서 잘못되었습니까? 오에서 구까지 맞지? 오에서 구까지. 아니, 마이너스가 아니네. 미안합니다. 그냥 는이다, 그지? 예. 는입니다. 구 빼기 삼분의 오 루트 오가 정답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 번. 어, 사인 세제곱 x. 우리 앞에서 한 것 같은데, 영에서 이분의 파이까지. 사인 세제곱은 사인 x 곱하기 사인 제곱 x의 dx.
맞죠? 이렇게 표현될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 사인 제곱 대신에 뭘 적어요? 사인 제곱 대신에 일 빼기 코사인 제곱 x dx 이렇게 표시하고 뭐를 치환할까요? 코사인 x를 t라 치환하면, 자, 영 대입하면 일이죠. 일부터 이분의 파이 영까지 미분하시면 마이너스 사인 x dx가 dt. 따라서 영, integral 일에서 영까지, 일에서 영까지 마이너스 일 빼기 코사인 제곱 x, 아니지, t라 했으니까 t제곱 dt 이렇게 되겠지. 이 상태에서 아래끝 위끝 바꾸면 영에서 일까지 마이너스가 플러스 되겠죠. 일 빼기 t제곱 더하기 C, 아, c가 아니고 dt. 정적분 하시면 t 빼기 삼분의 일 t 세제곱에 영에서 일까지 일 대입하면 삼분의 이가 정답 되겠습니다. 자, 시간 관계상 육 번부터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할게요.